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정보화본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웹브라우저로 인공지능 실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교육 실습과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신경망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고성능 지피유 서버 그리고 구글, TensorFlow, Keras, PyTorch와 같은 신경망 학습 개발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현재 가장 대표적인 공개 머신러닝 소프트웨어는 구글의 TensorFlow입니다. 구글 TensorFlow는 다양한 플랫폼과 클라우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연구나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TensorFlow를 설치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노트북이나 클라우드에 설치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치 과정이나 버전 관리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Google에서는 웹브라우저로 이용 가능한 구글 Colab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olab에서는 코드와 설명 웹페이지, 구글 드라이브 데이터, 구글 또는 내 컴퓨터 자원을 이용합니다. 다음 웹페이지에서 구글 Colab 이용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램, 디스크 메뉴에서 구글 클라우드 자원 이용 현황을 보여줍니다. 호스팅된 runtime은 구글 서버를 의미합니다. 웹브라우저 중앙에서 파이썬 코드와 설명 텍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추가 코드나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으며 작성된 파일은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하게 됩니다.